ComfyUI 시리즈 네 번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omfyUI에서 upscaling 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이 이미지를 upscaling 하면 이미지 사이즈가 커지면서 이미지 해상도가 더 개선됩니다. 이 이미지를 upscaling 할 때 이미지 사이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미지의 디테일도 많이 개선해 줍니다. 에이 일레븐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주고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한 이미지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 동일한 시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만들면 여전히 동일한 이미지가 나옵니다. 이미지 사이즈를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로 해놓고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한 시드를 사용했지만 전혀 다른 이미지가 나옵니다. 저는 오백십이 사이즈로 만들어진 이 이미지를 두 배의 크기로 키워주고 싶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단순히 upscaling을 해주는 것입니다. 다시 이미지 사이즈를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로 해주고 이미지를 만듭니다. 이 이미지를 엑스트라 탭으로 보내고 이곳에서 크기 비율을 지정해 줍니다. 두 배로 해주면 천이십사 이미지가 나오겠죠? Upscaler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미지를 생성하면 동일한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왼쪽의 원본은 오백십이 이미지이고 오른쪽에 만들어진 이미지는 천이십사 이미지입니다. 이 둘을 직접 비교해보면 원본 이미지는 픽셀이 조금 죽어 있지만 upscale이 된 이미지는 확대를 해도 픽셀이 선명하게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오백십이에서 천이십사로 커졌다면 그렇게 커진 만큼 이미지의 디테일을 더 넣어주고 결과 이미지를 개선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High Resolution Fix를 사용합니다. 이미지 생성 사이즈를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로 하고 High Resolution Fix를 열고 활성화해줍니다. Upscale By에서 몇 배 크기로 키워줄 것인지를 지정합니다. 두 배로 하면 오백십이 이미지를 천이십사 이미지로 키워주겠죠? High Resolution Fix는 단순히 이미지 크기만 키우는 게 아니라 처음에 오백십이 크기로 만들어진 이미지를 upscaling 해주는 과정에서 이미지에 변화를 줍니다. 변화를 어느 정도 줄 것인가는 여기에 있는 denoising strength 값에 따라 결정됩니다. 숫자가 클수록 변화가 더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숫자가 너무 작으면 denoising 작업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지 결과가 흐릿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적인 옵션들이 있습니다. Upscale을 해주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upscaler 모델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이미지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최신 일 점 칠 점 영 버전에는 High Resolution Checkpoint 옵션이 있습니다. 처음 오백십이 크기의 이미지를 만들 때는 이 checkpoint 모델이 사용되는데요. Upscaling 할 때 다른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하고 싶으면 이곳에서 다른 모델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처음 오백십이 이미지를 만들 때는 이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해서 만들고, 만들어진 오백십이 이미지를 upscaling 할 때는 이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해서 upscaling을 해줍니다. Use same checkpoint를 선택하면 처음 오백십이 이미지 만들 때 사용했던 동일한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해서 upscaling을 실행합니다. High Resolution Sampling Method가 있습니다. 처음 오백십이 크기의 이미지를 만들 때 여기에 보이는 샘플러를 사용하는데요. Upscaling 할 때 다른 샘플러를 사용하고 싶으면 이곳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Use same sampler를 선택하면 이것과 동일한 샘플러를 사용해서 upscaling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한 composition이긴 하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이미지의 디테일이 훨씬 살아 있습니다. 자신이 의도하는 바에 따라서 단순히 이미지 사이즈만 키워줄 것인지 아니면 High Resolution Fix로 이미지의 디테일을 높여서 upscale 할 것인지를 결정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ComfyUI에서도 동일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기본 workflow에서 시작합니다. 기본 workflow를 조금 정리해주고 그룹에 담아서 Text to Image라고 해주었습니다. 프롬프트에 이렇게 주고 이미지를 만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한 이미지를 계속 만들 거니까 seed를 fixed로 해주겠습니다. 우선 먼저 동일한 이미지를 그대로 확대만 시켜주겠습니다. Upscale이라고 치면 upscale 노드가 여러 개 나오는데요. 어떤 거는 latent를 upscale 해주는 노드이고 이것은 이미지를 upscale 해주는 노드입니다. 이 시리즈 이전 영상에서 latent 이미지와 픽셀 이미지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했었습니다. 기억하실 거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하자면 latent 이미지는 에스디 안에서 내부적으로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그 이미지를 화면에 보여주기 위해서는 픽셀 이미지로 바꿔줘야 합니다. K-Sampler는 latent 이미지를 생성하고 이 생성된 이미지는 배 디코더를 통해서 픽셀 이미지로 바뀝니다. 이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고 이미지 파일로 저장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곳에서 나가는 이미지를 upscale 할 거기 때문에 이미지를 upscale 하는 노드를 추가합니다. 만들어진 원본 이미지를 넣어주고 이 upscaler가 만들어진 이미지를 저장해 줍니다. Upscaler에 사용할 모델이 필요합니다. Load Upscale Model을 선택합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은 한 개 있을 겁니다. 저는 추가로 이거저거 설치하다 보니까 기본으로 주어지는 거 말고 몇 개 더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추가됩니다. 여기에서 upscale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갖고 있는 모델 중에 이 모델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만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Upscale 전과 후를 비교하기 위해서 다시 이미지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원본과 확대된 이미지를 비교해보면 확대된 이미지가 확실히 더 선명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 크기는 이천사십팔 곱하기 이천사십팔입니다. 이 모델 이름에서 알려주듯이 이 모델 자체가 네 배로 키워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백십이 이미지가 이천사십팔로 확대됩니다. 이천사십팔로 커진 이미지를 사용할 거라면 상관이 없지만 굳이 천이십사 이미지를 원한다면 이 커진 이미지를 반으로 줄여주면 됩니다. ComfyUI에서 바로 해줄 수 있습니다. Upscale Image 노드를 추가합니다. 이상하게 이 노드는 찾기 노드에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나오는 메뉴에서 이미지를 선택하고 Upscaling을 선택해서 Upscale Image를 추가해 줍니다. 이천사십팔 이미지로 나오는 것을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크기를 천이십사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upscale이 아니라 사실상 이천사십팔 이미지를 천이십사로 downscale 해주는 겁니다. 참고로 Upscale Image by 노드를 사용하면 가로 세로 크기를 숫자로 주지 않고 그냥 영 점 오로 하면 이천사십팔 이미지를 반으로 줄여서 천이십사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이미지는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 이미지입니다. 에이일레븐에서 High Resolution Fix를 사용했었습니다. 이거 ComfyUI에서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Latent Upscaler를 사용할 겁니다. 이미지 upscale과 관련된 노드들을 모두 지워줍니다. Upscale Latent 노드를 추가합니다. 이 노드에 들어가는 이미지는 픽셀 이미지가 아니라 latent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K-Sampler에서 나오는 latent 이미지를 곧바로 연결해 줍니다. 들어오는 이미지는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 이미지이고 우리는 이걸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로 upscale 해줄 겁니다. 이 upscaler에서 나가는 이미지는 latent 이미지입니다. K-Sampler를 연결해 줍니다. Text to Image에서 사용했던 checkpoint 모델을 연결해주고 positive와 negative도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Text to Image에서 사용했던 동일한 세팅을 사용해서 upscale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확대된 이미지는 배 decode에 연결해 줍니다. 사용하는 checkpoint에서 필요한 배를 연결해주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이미지는 픽셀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를 저장해 줍니다. 이렇게 High Resolution Fix Workflow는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미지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Upscale이 되었는데 자세히 보면 이미지가 다르게 나옵니다. 단순히 원본 이미지를 높은 해상도로 키워주는 게 아니라 이미지의 quality를 개선시켜줍니다. 이 둘을 비교해보면 저 멀리에 보이는 산과 언덕을 훨씬 더 디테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 있는 배경도 더 나아졌죠? 이 여자의 헤어스타일도 바뀌었고 바로 옆에 있는 꽃들도 더 화려하게 나왔습니다. High Resolution Fix는 단순히 이미지 사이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이미지 사이즈가 커지면서 이미지에 들어가는 디테일도 개선이 됩니다. High Resolution Fix에 들어있는 K-Sampler의 세팅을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습니다. 에이 일레븐에서 해줄 수 있는 많은 옵션들 기억하시죠? 원본 이미지를 만들 때 사용했던 스텝과 동일한 스텝으로 해서 upscale을 해줄 수 있고 원하면 다르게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샘플러도 동일하게 혹은 다르게 해서 upscale을 해줄 수 있고 upscale에서는 denoising을 영 점 오로 조금 낮춰주면 원본 이미지와 더 비슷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원본 이미지를 만들 때 사용했던 checkpoint와 다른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해서 upscale을 하고 싶으면 checkpoint loader를 포함해서 이 노드들을 추가로 만들고 다른 모델을 선택해서 이곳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workflow들은 영상 아래 링크에 넣어두겠습니다. 원하시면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ComfyUI 시리즈에서는 ComfyUI에서 ControlNet을 사용하는 내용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ComfyUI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더 많은 것들도 설명합니다. 잠시 기다리면 곧 올라옵니다.